안녕하세요, 꾸니입니다. 오늘은 자라세일 추천 영상 한번 가져와 봤어요. 자라 세일은 1년에 딱 두 번 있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여름 시즌, 6월에 하는 세일이고 이제 12월에 하는 세일이 있는데 여름 시즌 중에서 가장 큰 세일을 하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장바구니에 담아두셔야 할 must have 아이템들만 쏙쏙 한번 뽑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사실 자라 같은 경우는 거의 직장인들이 정말 애용하는 그런 스파 브랜드잖아요. 저렴한 그런 스파 브랜드의 이미지가 아니라 적당한 가격을 주고 적당하게 구매를 할 수 있고, 또 자라의 장점이 지금 가장 트렌디하고 유행하는 거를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20일부터는 오프라인 세일이니까 19일 9시에 딱 달려가셔가지고 온라인으로 먼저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로 자라 세일에서 여러분들이 꼭 쳐보셔야 하는 부분이 JW 컬렉션이라고 꼭 쳐보세요. 이게 자라 우먼 컬렉션인데 이 자라 우먼 컬렉션이 좀 일반적인 그런 자라의 아이템들보다는 조금 비싼 그런 감이 있어요. 좀 더 고급스럽고 좀 더 퀄리티 있는 느낌의 아이템들이 많아서 저처럼 30대 직장인들을 취향 저격하는 그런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JW 컬렉션이라고 우선 검색창에 치시고 여기에서 조금 마음에 드는 것들을 장바구니에 넣어두면 원래 좀 비싼 가격이니까 여기서 할인을 해서 구매를 한다면 조금 더 싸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꿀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바로 이 매듭 포플린 셔츠예요. 이 매듭 포플린 셔츠가 지금 현재 가격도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59,900원으로 가격 괜찮은데 이게 또 베스트셀러에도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만큼 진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요소를 <laughs> 다 가지고 있는 게 베이직한 셔츠인데 매듭을 지을 수 있는 이런 디테일이 살려서 굉장히 유니크하고 또 이렇게 여성스럽게 허리 라인을 잡아주고 그리고 이렇게 어깨 라인도 살짝 날개처럼 펼쳐지는 그런 어깨 라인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것도 굉장히 좀 괜찮은 그런 셔츠인 것 같아서 저는 이거 가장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밑단 자체도 약간 언밸런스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앞에만 언밸런스한 게 아니라 뒷부분도 언밸런스가 같이 되어 있어서 앞뒤로 진짜 굉장히 디테일까지 챙긴 그런 셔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면 100%로 부드러운 소재감을 가지고 있고 퀄리티도 진짜 괜찮아서 여러분들한테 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진짜 추천드리고 싶었던 게 바로 이 리본 포플린 블라우스예요. 리본 블라우스가 지금 되게 유행하는 디자인이거든요. 이 가니 블라우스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굉장히 여러 브랜드들에서 많이 내놓고 있는 디자인인데 또 자라 같은 경우는 리본이 딱 두 개밖에 없는 디테일이 있고 살짝 근데 좀 크롭하긴 해요. 안에 꼭 나시 탑을 입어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그리고 어깨 퍼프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가 있어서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막상 입어보면은 그렇게 막 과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도 굉장히 시원하게 너무 예쁘고 지금 유행하는 그런 트렌디한 그런 블라우스 찾고 계신다면은 이 리본 포플린 블라우스도 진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이것도 지금 가격 55,000원 900원대로 지금 가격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꼭 장바구니에 넣어주시고 할인 들어가면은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비슷하게 요게 조금 부담스러우시다 하면은 비슷한 디자인의 벌룬 슬리브 블라우스도 있거든요. 요것도 컬러감 되게 시원하고 예쁘고 비슷한 스타일이지만 앞에 그냥 단추 버튼으로 되어 있고 완전 벌룬 스타일의 그런 블라우스여가지고 요런 스타일이 마음에 드는데 크롭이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대도 나쁘지 않아서 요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베스트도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 린넨 블렌드 베스트거든요. 지금 10만 원대예요. 그러니까 살짝 조금 부담스러운 감이 있는데 요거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가 일단 린넨 혼방 원사로 돼서 굉장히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고 적당한 오버사이즈예요. 그래서 어깨를 살짝 이렇게 조금 넘어가는 그런 디자인이어가지고 적당하게 부담스럽지 않게 입어주실 수 있는 그런 베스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베스트가 딱 맞게 입어서 예쁜 베스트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오버하게 입으면 조금 더 시크한 느낌이 나고 좀 더 나시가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는 좀 딱 제격인 디자인이거든요. 오버한 느낌의 베스트가 없으시다 하면은 이런 것도 진짜 추천드려요. 제가 진짜 추천드리고 싶었던 스커트가 있는데 이번에 이제 이 자라우먼 컬렉션에서의 스커트가 굉장히 예쁘고 자라 스커트들이 굉장히 다 예뻤거든요. 저도 몇 개 구매를 했는데 이 플리츠 케이프 스커트예요. 제가 이제 하객룩으로 많이 입는 그 스커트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주름이 굉장히 크게 잡혀져 있어서 허리 라인이 조금 더 얇게 보이는, 강조가 돼 보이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허리가 진짜 얇아 보이고 이런 치마의 핵심은 치마가 굉장히 풍성하게 보이냐인 건데 주름 자체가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풍성해 보이고 주머니가 있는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길이감도 제가 키가 큰데도 불구하고 길이감 딱 적당하게 맞아서 이거 여름에 하객룩으로 입어주시는 그런 스커트로 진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추천드리고 싶은 게 팬츠인데요. 셔링 팬츠인데 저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너무 길어요. <laughs> 너무 길어요. 너무너무 길어요. <laughs> 제가 그리고 이거는 꼭 사실 때 한 사이즈 다운해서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요건 조금 키 큰 여분들이 입으시면 굉장히 예쁘게 입어주실 수 있을 것 같은 게 이거 바지 자체가 굉장히 크고 길게 나왔어요. 그래서 키 큰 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고, 근데 이거의 매력은 뭐냐면 허리 큰 거는 사실 크게 이슈가 되지 않아요. 왜냐면 양 옆에 단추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단추로 옆에를 싹 한 번 더 해주면 허리를 잘 맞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사이드 버튼이 너무 매력적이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자체가 편리하고 기능적으로도 좋은데 핏 자체로도 예뻐지는 게 이게 일단 투턱으로 이미 잡혀져 있는 상황에서 양옆에 또 잡으니까 이게 턱이 잡히잖아요. 그럼 쓰리턱이 되는데 이게 턱이 많을수록 허리가 더 잘록해져 보이거든요. 그래서 허리가 진짜 얇아 보이고 너무 예쁜 핏이 완성이 되더라고요.
전 이 바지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걸 수선해서 입을 생각입니다. 한 사이즈 작게 시키셔도 분명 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요거는 꼭 수선을 하더라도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서 추천을 드리고 싶은 아이템이고, 그리고 이게 면 원사이긴 한데 면이랑 폴리랑 같이 섞여 있어서 약간 나일론 재질 같은 그런 바스락거리는 좀 반질반질거리는 그런 재질이에요. 그래서 살짝 여름에는 조금 더울 것 같긴 해요. 살짝 더울 것 같긴 한데 저는 이번 여름뿐만이 아니더라도 겨울엔 조금 힘들고 봄, 여름, 가을에 입을 수 있는 그런 팬츠로 할인받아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고요. 요 근래 샀던 바지 중에 가장 만족스러웠던 바지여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팬츠 하나 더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자라가 또 데님 맛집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이게 이렇게 스트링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캐주얼한 느낌이 입자마자 딱 나면서 이거 하나만 입어도 괜찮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진짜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그런 핏이라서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팬츠입니다. 그리고 요거가 뒤편에 이렇게 딱 스티치 디테일도 있어요. 이런 디테일 너무 자라에서 진짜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디테일인 것 같아서 요거 자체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딱 포인트가 되게 빨간색으로 딱 되어 있어서 귀여운 느낌의 데님 팬츠지만 살짝 트레이닝 팬츠 느낌, 캐주얼하게 입어주실 수 있는 그런 팬츠라서 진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라 하면 데님이니까 데님 팬츠 하나 가져왔어요. 여름에는 역시 아이스진, 완전 연청 같은 느낌의 아이스진 필요하잖아요. 휴가철에도 입으면 너무 예쁘고 그냥 평소에도 활용하면 시원해 보이고 좋고 그런 아이스진으로 하나 가져왔는데, 자라에서 데님 팬츠 사실 때 팁 하나 드리자면 데님으로 들어가셔서 저는 하이 웨이스트를 체크를 해서 구매를 합니다. 주로 하이 웨이스트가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막 엄청난 하이 웨이스트는 없고 오히려 mid-rise나 low-rise가 약간 조금 소화하기가 더 어렵더라고요. 우리 서양 언니들이 약간 골반에 걸쳐서 입는 그런 바지들이 많아서 그런지 그런 바지들이 사실 예쁘긴 한데 일반 직장인이 일상생활에서 코디해서 출근룩으로 입기는 조금 어려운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 웨이스트로 딱 체크를 해서 골라주시는 거 추천드리고, 여기에서 저는 레귤러 레그의 긴 길이 디자인을 선택을 했고요. 완전 후들후들거리는 그런 디자인이고 만졌을 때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여름에도 진짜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깨끗하게 흰색 블라우스만 입어줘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흰색 블라우스에 이렇게 저는 입어줬는데, 그리고 이거 진짜 저는 핏도 너무 예뻤던 게 청바지 볼 때 무조건 힙 단면 먼저 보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거 딱 입었을 때 진짜 Y존 부각 전혀 안 되고 너무 편하고, 편하기도 편한 건데 허리 둘레도 웬일이야. <laughs> 자라치고 딱 맞아가지고 후들거리고 얇은 재질인데 그래도 허리는 딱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서 진짜 날씬해 보이고 예쁜 핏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라가 이번에 스커트가 진짜 다 예쁘더라고요. 저는 스커트 추천드리고 싶은 게 롱 펜슬 스커트 이거 너무너무 괜찮았거든요. 이거는 린넨 22%가 들어갔는데 면하고 비스코스라는 소재가 같이 혼용이 됐어요. 근데 굉장히 엄청 부드럽고 진짜 딱 압축된 소재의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정말 그리고 얇습니다. 그래서 얇은데 살짝 살짝 비치거든요. 엄청 비치진 않고 살짝 이게 아무래도 화이트다 보니까 살짝 화이트라 비치긴 하는데 근데 이 얇은 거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안 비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만큼 진짜 완전 압축된 정말 그런 소재의 느낌이고 굉장히 부드럽고 구김도 잘 안 가는 그런 소재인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일자로 완전 long and lean한 실루엣을 딱 연출하는 그런 펜슬 스커트인데 실켓이나 실크 스커트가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여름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봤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에도 이런 느낌의 long and lean 실루엣을 찾고 계신다면 이 스커트 진짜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리고 길이도 굉장히 길어요. 제가 키가 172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딱 맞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길이었습니다. 다만 정말 아쉬운 점이 주머니가 없습니다. 물론 이런 실루엣이 나오려면은 디테일들이 최소화돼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지만 저는 스커트가 주머니가 없으면 살짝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그게 아쉽지만 실루엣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크게 나와서 사이즈 다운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이런 식으로 all white로 딱 입어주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신발인데요. 이건 진짜 너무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딱 신어보고 진짜 괜찮아가지고 이거는 mesh slingback shoes인데 메쉬 소재 슈즈가 지금 유행하고 있잖아요. 근데 mesh shoes 과연 내가 출근룩으로 신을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대안으로 나온 그런 상품인 것 같습니다. 메쉬 소재인데 메리제인 스타일의 slingback shoes이고 이런 버클과 앞에 부분, 이런 스트랩 같은 경우는 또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웨어러블한 그런 슈즈인 것 같습니다. 그냥 보기에는 메쉬거든요. 근데 딱 신었을 때 그렇게까지 많이 비치지 않아요. 그래서 발이 막 엄청나게 비치는 소재가 아니어가지고 오히려 더 편하게 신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신었을 때 발을 딱 잡아줘가지고 굉장히 시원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저 메쉬 슈즈 처음 신어봤는데 진짜 통풍도 <laughs> 잘 되고 시원해서 좋더라고요. 여름에 딱 직장인분들 슬리퍼 신는 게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런 신발 신어주면 진짜 딱일 것 같아요. 대부분의 이제 샌들이나 슬리퍼로 나온 자라 신발들이 그 미끄럼 방지 패드가 없거든요. 근데 요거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작업을 해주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적인 메리트도 굉장히 큽니다. 메쉬 슈즈 유행에 탑승하고 싶었지만 직장인이라서 눈치 보여줬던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신발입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저의 자라 세일을 꼭 사야 되는 must have 아이템이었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20일 전날 19일부터 온라인에서는 세일 바로 진행하니까 이때 지금 장바구니에 다 넣어두시고 그때 바로 구매만 하시는 거, 구매 버튼만 딱 누르시면 되니까 그렇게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꼭 성공적인 쇼핑을 하실 수 있기를 <laughs> 바라면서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